부모님이 올라와서 하나랑 하양이가 이제 같이 다시 다섯 마리가 지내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하악질도 하고 그랬는데 어느새 친해져서 같이 자기도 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 같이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 원래 오늘 캣타워, 캣휠이 오는 줄 알고 캣타워 방향을 벽면 이쪽 옆에 있던 거를 벽, 벽면 한쪽 옆으로 옮겨놨고, 이쪽에 캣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이 아니라 내일 온다고 합니다. 괜히 하루 더 기다리게 되었습니다. 하양이랑 하나는 얼굴을 잊지는 않았는지 낯설어하지는 않았고, 어렸을 때 그래도 같이 한 삼, 삼, 사 개월 보고 지낸 사이라서 서로 얼굴은 잊어버리지 않고 잘 기억하는 것 같습니다.